제가 선 한 50번 정도 봤어요. 근데 그중에 대머리도 있고 회사원도 있고 근육매도 있고 가지각색이에요. 아니 그래서요. 그 드라마 이후에요. 모든 선 보는 남자들이 다 똑같이 하는 농담이 있어요. 그게 뭘까요? 그게 뭘까요? 어? 그게 뭐냐면요. 의사쌤이면 남친 없죠. 바빠가지고. 아, 다들 이런 농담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런 농담 안 하는 사람이랑 꼭 결혼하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기보 씨가 처음이에요. 그런 농담 안 한 사람.
전 농담뿐만이 아니라 다른 어떤 말도 안 했는데요.
<laughs> 기보 씨, 레슬링 코치면 여친 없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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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맨날 이렇게 뒤로만 하니까? 빠떼는? 빠떼.
뒤로 하는 게 뭐 어때서요?
아, 전 진짜 좋거든요.
예. 아, 여보세요?
마음에 드냐?
어?
괜찮지?
아, 많이 다쳤어? 아니, 어떻게 했다 그랬대? 어? 많이 다쳤어요? 어? 어디 병원인데?
기보 씨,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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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아, 그래, 병원으로 가고 있어요? 어디 병원이야? 어?
저희 병원!
어? 예, 예. 지금 갈게요.
나 안 까인 거겠지?
아, 씨발.
뭐, 괜찮네, 뭐.
아! 아, 여기 근무해요?
아니요. 저 그냥 입고 왔어요. 잘 어울리죠?
아, 진짜로?
응.
진짜. 아유,
저 여친이에요. 애인.
좀 있으면 막장 드라마 한 편 나오겠다.
아니, 아니에요. 아니.
아, 뭐 아니에요.
아, 진짜. 아, 진짜. 아, 도나 씨.
왜요? 좋죠?
아, 하지 마, 하지 마. 아, 나 진짜 아파요. 아! 야, 이거 또 틀어줘. 아, 왜?
아, 괜찮아요, 이 정도. 아, 뭐, 엄살이야.
아, 가영아, 그거 거기다 두고. 그래, 너 가서 일 봐. 어? 고생했다. 고마워.
너가 가영이구나. 아. 가영아, 이제 이거 놓고 그냥 가.
아니에요. 여긴 제가 있으니까 그냥 가세요. 어머님.
어머, 어머, 가영이가 기보 씨 좋아하나 봐요. 어머, 어머, 질투하는 것 같은데요, 지금? 어?
네, 좋아합니다. 어머님.
보통 내 나이대 여자들이 아줌마 드립으로 공격을 진짜 많이 받거든? 근데 나는 진짜 괜찮아. 왜냐하면 너는 가진 무기가 이게 전부 다인 거고 나는 이렇게 가진 무기가 이렇게 많잖아? 그래서 기보 씨가 나를 이렇게 좋아하는 거고.
뭐가 많다는 거야?
하나 있는 무기가 이 정도인데. 나 안 보여요?
아, 보이지. 근데 뭐 긴장될 정도는 아니야.
아줌마 뭐가 그렇게 잘났는데요?
아, 좀 그만들 좀 해. 어?
나 잘난 거 많아.
저 좀, 해.
내가 내용을 정리해서 이메일을 보내줄까?
둘이 사겨요?
아저씨 말해봐요.
아, 무슨 말을 해. 아, 그만하자.
사귄다는 말은 부족하지. 내가 귀보 씨의 빈자리를 채워준다. 이게 더 적합하지 않을까? 그쵸, 귀보 씨?
그만, 그만.
정말이에요? 아저씨 말해봐요.
무슨 말을 해. 그만하자. 어?
말해줘요, 귀보 씨.
아, 도나 씨도 좀 그만하고.
아저씨 옆에 빈자리는 제가 제일 잘 알거든요. 아줌마는 아무것도 모르면서.
아, 가영학 좀 그만 좀 하자. 왜 이렇게 이해를 못하니?
타이밍 지기네.
아이, 참.
좋았어요. 잘했어. 저 어때요?
뭐가 어때요? 아, 자르셨구나. 설국열차 같아요. 그 틸다 아줌마처럼. <laughs> 네.
기보 씨, 그럼 저 이제 이용 안 해요?
안 해요.
그럼 제가 귀보 씨 좀 이용할게요.
뭘요?
저 사실은 쫓아다니는 남자가 있거든요.
혹시 저 사람이에요?
아니에요. 여기에는. 어!
맞아?
맞아요. 맞아요. 아, 보지 마요, 보지 마.
아닌데 왜 싫은데요?
미친놈이에요. 나보다 더.
에이, 설마 도나 씨보다 더? 더? 그럼 어느 정도라는 거예요 도대체? 아, 알았어요. 약간 그런 게 좀 풍기긴 하네. 제가 뭐 어떻게 도와드릴 수... 예? 좀 제가 신세진 게 있으니까 뭐 말씀해 보세요.
잠깐만요.
오지 말고 거기서 얘기해요.
영씨? 우리 기보 씨. 그리고 빨리 웃어요.
아, 무슨? <laughs>
<laughs> 나 없으면 죽겠다, 이 정도로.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죽겠다.
아이고 죽겠다. 아이고 죽겠다.
아이고, 아이고, 아니야, 아니 그건 아니고 저희 여행 갔다 와서 그 다음에 제가 도와드릴게요.
허리도 감고 이렇게 하고. 응. 같이 가자는 거예요? <laughs>
아니요, 그게 아니라 나 혼자 갔다 오겠다고요.
같이 가는 게 도와주는 거예요.
아니, 그럴 생각이 없어요. 저
기보 씨, 지금 막 튕기는 거죠?
뭐야?
일부러 내가 매달리는 것처럼 보이려고. 아, 진짜 잘한다. 계속 이렇게 해요.
맞아요, 맞아요.
계속 이렇게.
알았어. 응?
더 튕겨도 돼요, 튕겨.
어떻게 튕기라 그러는 거야? 튕겨? 응? 잠깐만요.
기보 씨 너무 재밌다.
예. 여보세요? 아니, 어딜 다쳤는데? 어?
아, 사고 나도 가야죠.
지금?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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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잠깐만. 어디 병원?
같이 가요.